나는 그동안 모이라 원챔이라 불렸다. 모이라 원챔을 한 적은 딱히 없는데 그냥 다들 그렇게 부르니 나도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진짜 원챔이 돼보려고 한다. 자유경쟁전은 비교적 픽이 자유롭고 어떤 영웅을 하던 딱히 신경 쓰는 사람이 없다. 이런 곳에서는 나도 모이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경쟁전 풀 영상보다는 판마다 짧게 하이라이트를 넣어서 결과 위주로 보여주려고 한다.
지금 현 메타에서 모이라 장인이 모이라를 하면은 과연 점수가 어디까지 떨어질까? 그냥 그냥 이 악 물고 모이라 해볼까요, 이번 시즌은? 어떻게? 오케이, 그러면 이 악 물고 모이라 할게요. 자유경쟁선에서만큼은 그냥 이 악 물고 모이라 갑니다. 자경에서는 좀 나도 좀 자신 있는 거 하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던지지 않으면 되지. 열심히 하고. 첫맵 나쁘지 않죠? 레알토. 솜브라 이엠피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빠 간들레스 하면은 바로 뭐 일단 메단 상태는 나쁘지 않아요.
내 듀오가 반대인 것 같아.
준수합니다. 어, 야, 위도우 너무 잘 쏜다.
잘 쏘네.
그래도 이 판에는 모이라 한다고 뭐라 하는 사람은 없네요. 다행히도.
중앙 빠지고.
자, 수면 좀 뺐죠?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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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질 않노! 야씨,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는.
모이라님, 나 케어 가능함. 윈스면 넣어놨어. 윈스 개피. 윈스 개피야. 제발. 누가 쏘다, 이거. 피관리, 애들 피관리 시켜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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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빵땡이, 이 새끼야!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굿.
자, 일단 뭐 일 판 이겼네요, 첫 판은. 근데 좀 불안불안하죠? 이게 참 게임이 힘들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이 모이라로 게임을 하면은. 맵 좋네요. 리장타워 좋습니다. 질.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나한테 뭐해?
또 깔고 오잖아. 또 봐라. 또 이렇게 오잖아.
힘을 빼앗겠다. 이제 상태가 나아질
와, 오딜이다, 오딜. 오딜과 모이라. 오딜과 모이라 원챔. 이 게임은 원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상대는 삼 인 큐인데 우리는 전부 솔큐예요. 그것이 바로 이 게임의 가장 원초적인 문제입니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어떤 느낌인지 말해.
야!
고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만.
아니, 위도우한테 우리가 맥을 못 추니까는 위도우를 잡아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물어준 거죠. 그죠? 아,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이기잖아. 오, 나이스. 보자.
내 의지에
맞아.
보여라.
와, 죽였다, 씨.
아니, 그냥 끝까지 하면 되는데 왜 바꾼 거야? 그러니까.
모이라는 암살자예요, 사실. 이게 원래 모이라 제작진이 의도했던 기획입니다.
내 의지를 융화가 준비됐어. 이 필요한 건 나의 전생하지. 점수 일 대 일.
이제 야, 다 지네요. 근데 진짜로. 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어, 뭐야?
샤까모야.
잘 가고. 어, 나도 잘 가고. 난 안 가고! 야, 씨! 개씨, 미친놈 아니야, 이거! <laughs> 깜짝 놀랐네, 씨. 지금 이제 모이라가 살아남는 방법은 딜이에요, 딜. 암살각을 잘 보는 것. 그것만이 모이라가 살아남는 방법인 것 같아요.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
<laughs> 막 모이라 픽했다고 abusing 취급받았다. <laughs> 야, 무슨 분은 씨발 너무한 거 아니야, 씨. 야, 이 개씨 진짜. 까비 지지.
좋아야지.
자, 씨발 족같이 생겼다.
<laughs> 바로 딜구슬 한방.
내 의지다.
바로 맥크리 컷.
이게 널 치유할
왼쪽에 시그마 있는데, 아, 자리하구나.
시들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판은 이겨야지. 어.
고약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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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하하하, 나이스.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
아, 일로 와서 힐 받지. 난 힐러 취급도 안 하냐? 그래, 난 모이라가 무슨 힐러냐?
딱 이런 닉네임 이제 나무늘보님이나 이제 시심님 둘 중에 한 명이니까 이제 딱 검색해보니까 진짜 하신 왁싱 도구가 되셨대요.
<laughs> 왁싱 도구가 되셨대 이제.
의지다. 준비가 안 됐어.
우와, 겐지 뭐야?
가득한 손.
솔저 어디 갔어? 비볐나? 비볐네? 맥크리 섬광 안 빠지나? 아!
내 의지에
잘 가고 맥크리.
예상대.
어, 참 나이스. 빌라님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삐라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하지 마세요. 빠이빠이. 솔직히 이거는 겐지 에, 에. 삐라 성대모라 에밖에 할 줄 모름. 어, 이 지랄. <laughs> 에, 에, 에. 자, 갑니다. 자. 자. 과연 몇 점이 나올지. 칠 패? 와, 삼 승 칠 패 했네요. 저번 시즌 삼천칠백팔십이 점이죠. 칠십사 점. 지금 삼 승 칠 패 했는데 몇 점 떨어졌어요? 팔 점 떨어졌네. 네, 팔 점 떨어졌습니다. 뭐 사실 이게 이제 모이라가 구려서 이렇게, 이런 삼 승 칠 패라는 결과가 나온 걸 수도 있겠는데, 그것보다도 이제 팀원들이 이제 모이라가 나왔을 때 사기가 저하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좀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탱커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자유경쟁전은 모이라의 승률이 오히려 더 낮게 나오지 않나, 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